당신의 발바닥 지금도 아프신가요? 족저근막염, 무너진 발의 균형을 되찾아드립니다. 매일 발바닥이 찌릿찌릿 걷기만 해도 통증이 느껴지시나요? 이 증상 대부분 족저근막염에서 시작됩니다. 족저근막은 발바닥을 지탱하는 핵심 인대인데요. 이 부분에 무리가 오면 통증이 지속적으로 반복됩니다. 족저근막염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바로 평발과 아치 무너짐. 정상적인 발은 아치가 있지만 평발은 충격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해 무리가 누적되죠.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발을 지지해주는 기능성 깔창입니다. 이 깔창은 단순한 발받침이 아닙니다. 아치를 지지하고 충격을 분산하며 발 모양을 교정해주는 사중구조 설계. 특히 족저근막염 전용 아치 패드가 내장되어 있어 발바닥의 아픈 부위에 직접적인 압박을 줄여줍니다. 신고 걷기만 해도 편안함을 느끼고 통증이 서서히 줄어드는 걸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무게도 가볍고 신발 안에 쏙 들어가요. 다양한 신발에 호환되니 운동화, 구두, 슬리퍼까지 오케이. 휴대성이 좋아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교체 가능하죠. 무너진 자세는 발부터 시작됩니다. 이 깔창 하나로 발 균형, 자세, 전신 건강까지, 골반 통증, 허리 통증, 무릎 부담까지 줄일 수 있어요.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직장인, 운동 후 통증이 있는 분들, 무너진 발아치가 고민이신 분들까지 이젠 제대로 된 깔창으로 건강한 발걸음을 되찾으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고 매일 걷는 길을 편안하게 바꿔보세요. 더보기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